안녕하시죠? 원시인오빠입니다. <laughs> 경쾌하게 웃으셨어요. 이렇게 경쾌하게 웃기도 힘들죠? <laughs> 아, 우리 식당에 오신 손님들 중에 아, 원래 이제 오공주라고 하시네요. 오공주인데 오늘은 아마 이공주만 오신 것 같아요. <laughs> 두 분 오셨고, 네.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고 마무리 이렇게 되면서 여기가 좀 어렵네요. 경쾌하게 웃으셨는데, 예, 이렇게 됐네요. 이건 머리가, 아, 머리칼이 이렇게 내려와서 많이 내려왔네요. 예, 여기 뭐 눈썹까지 내려온 다음에 여기서 또, 어, 이렇게 음, 복잡하네요. 곱슬 파마식으로 돼 있나 봐요. <laughs> 귀걸이 하셨고, 여기 귀걸이 탱글한 거 하나 있어요. 링이, 링이네요. 링으로 돼 있는데, 예. 머리칼 뒤로 귀 이렇게 돼 있고, 뒤로 머리칼이 부딪혀져 있고, 막, 예. 파마 기운이 있네요. 파마 기운으로 돼 있네요. 그리고 여기서 아, 예. 이렇게 돼 있으면서 저쪽 편에 또, 어, 여러 가지 잔 머릿결이 있군요. 예. 이렇게 봐야 됐습니다. 머리칼 이름을 모르겠네요. <laughs> 어떤 이런, 이런 머리칼을 어, 무엇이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어요. 에, 예, 여기까지 좀 내려와야 되네요. 이렇게 돼서 눈썹인 데까지 내려옵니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경쾌한 웃음, 경쾌한, 어, 꺼지면 안 되죠. 예, 여기 머리 있고, 예.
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아, 글쎄요, 골프 뭐 골프 의상 같기도 하고 등산하실 때 <clears throat> 의상 같기도 하고, 아, 잘 모르겠네요. 아무튼 어, 스포티한 음, 옷을 입으셨습니다. 그리고 앞편이 이렇게 고개를 싹 돌려서, 돌리셨기 때문에 옆, 어, 옷은 옆모습입니다. 예. 자, 그러면 또 진하게 들어가 볼까요? 진하게 들어갑니다. 예, 이쪽에 진하게 들어갑니다. 귀, 링 귀걸이를 빼놓고, 예. 그리고 여기서 예, 귀 빼고, 예, 여기 또, 어, 밤에는 조명이 그렇게 안 좋아요. 조명이 좋지 않기 때문에, 예, 머릿결을 제대로 나오기가 참 힘들죠. 조명이, 조명빨이 좋지 않습니다. 네, 이렇게 되고 여기서 약간의 에, 롤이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뒤편에 예, 등불이 위에 있기 때문에 우편에는 어, 상당히 밝습니다. 밝고 요 옆에만 이렇게 돼 있고요. 요 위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. 예. 됐어요. 예. 좋습니다. 오공주, 오공주라고 돼 있네요. 여기는 이제 굵은 선이 이렇게 딱 돼 있어요. 다 돼 있고 캐주얼한 옷입니다. 아, 등산복 같기도 하고 골프복 같기도 합니다. 예. 저는 등산 잘 안 하고 골프도 칠 줄 모르기 때문에 <laughs> 그냥 비슷한 옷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린 거고요. 사실은 잘 모릅니다. 자, 오공주님 한 분 그려줬고요. 다음에 또 오공주 또 한 분 그려야 돼요. 자, 광나게 해야죠. 오공주님 짠짠짠 짠짠짠 광이 콱콱 납니다. 아, 딱 오공주님 클로즈업 해보니까 좋습니다. 네, 그러면 사인도 들어가야죠. 사인 들어갑니다.
짱구야, 오늘 며칠?
오늘은 시월 십일 일요일입니다.
예, 시월 십일, 시월 십일, 이십일 년 시월 십일. 역시 에, 쌍십절이죠. 어, 중국에서는 쌍십절 행사가 큰가 봐요. 오늘이 아마 쌍십절 행사가 크게 열릴 것 같구나 같습니다. 에, 우리 한국에서야 뭐 쌍십절 그런 거 없지만 우리 오늘은 우리 정신의 날이라, 정신 건강의 날이라고 하네요. 에, 요즘 그 날 같은 것도 외우기 힘들어요. 예, 정신 건강의 날. 예, 저 역시 좀 정신 건강에 안 좋아요. <laughs> 깜빡깜빡합니다. 야, 자, 그럼 오늘 일요일, 아, 휴일 편안한 음, 시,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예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또, 또 오공주님이니까 이공주 또 한 분 또 그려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